샬롬, 9월 4일 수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인데요. 성벽 재건과 예루살렘 회복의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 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다와 부소드야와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메로놋 사람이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하레아의 아들 웃시엘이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리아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밥의 아들 여다아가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수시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본문까지 성벽 1000 규빗을 중수하였고, 본문은 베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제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사람들이 함께 이 하나님의 성벽, 거룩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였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서로 힘을 합쳐서 이 성벽을 재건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 또 다양한 사람들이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느헤미야 3장의 말씀을 보면 공사에 참가한 사람들 75명이 등장하고 또 이들이 종사한 직업의 종류만도 15가지나 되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에 드디어 이제 공사가 시작됩니다. 3장 전체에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면서 함께 여인들까지도 함께 각자의 일을 맞추어서 또 하나님의 성벽을 또 아름답게 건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그런 각자의 일을 맡아서 또 그 일을 충실하게 사명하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위하여 한 마음과 한 가족처럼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정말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 우리 더샘교회의 모습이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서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셨고 그 불러주신 이유가 교회를 세우며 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함임을 우리가 깨닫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정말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사명을 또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하는 가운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봅니다. 5절 말씀에 드고아의 귀족들이 책임을 지지 않고 공사하는 것을 그냥 지켜본 것입니다. 또 드고아의 백성 여리고의 기브온 또 미스바의 백성들, 이 사람들은 외인들이었지만 이방인들이었지만 함께 성벽 재건을 동참한 것과는 참 비교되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께 감당할 때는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9절부터의 말씀에는 여러 지방을 다스리는 사람들 또 그의 후손들이 어떻게 참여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다스리는 책임자로서 또 가족과 생명을 재산을 지키는 가장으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그러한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의 그런 헌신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소명에 응답하며 우리의 각자 주신 은혜와 또 달란트대로 또 재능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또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더세움교회의 모든 권속들 또 청년들 될 수 있기를 함께 소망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그 사랑을 내가 노래하고 아버지 그 은혜를 내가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의 그 사랑을 내가 노래하며 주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그 이름만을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숨쉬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
그 사랑, 할렐루야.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멘. 영원한 주님의 그 사랑을 찬양하고 주님의 그 감사를 아버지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